뭐 시킬까 몰라가지고 그냥 이거랑 부대찌개 시켰어.
예.
얼마 안 걸리지 여기 오는데?
예, 예.
한 15분도 안 걸리는 것 같은데?
근데 그 속도가 30, 어린이보호이 너무 많았고요. 엄청 많네요, 여기 어린이보호구역이.
예, 감사합니다. 맛있게 생겼다, 야.
예.
와. 나는 안 먹어서 출출한데 너는
그다음에
많이 먹어가지고. 맛있다, 맛있어. 운동 누구 하고 있어?
지금 거의 나갔을 거예요.
매운 거 안 먹나?
아, 괜찮아요.
먹어. 야, 이게 모듬이 맛있어 보이긴 한다. 양도 많고. 새우볼 먹어봐라. 이거 바삭하고 맛있네.
예.
근데 여기 생긴 지 얼마 안 됐나 봐. 몇 년 안 됐나 봐. 2년? 3년? 그지?
아, 왜요?
깨끗해 보이잖아.
예.
야, 옛날에 너 투다리 했었는데 <laughs> 그때 생각난다. <laughs>
썰이 이런 게 있었나?
신메뉴겠지, 신메뉴. 메뉴도 계속 바뀌잖아.
예.
먹을만해?
네.
여기 깻잎 많이 들어가서 좋다. 깻잎 이렇게 많이 썰어주는데 처음 보는 거야. 듣기로는 너 목적이 이기는 게 문제가 아니라 한 번 시합 나가는 걸 사진이나 찍고 싶어서 그렇다는 말이 있다.
어? 어디 하세요? <laughs> 아니, 뭔가 이제 프로필에 좀 올리고 싶어요. MMA도 그렇고, 주짓수도 앞으로 나가서 좀.
줄수도 찍고.
예.
그래도 대단하다. 네 나이에 누가 이종격투 시합을 나가려고 그래.
아, 그래요? 아, 나간 사람 없어요?
우리 체육관에도 없잖아. 30 중반만 넘어도 안 가려고 그러지. 나이 비슷한 사람이랑 싸워야지 젊은 애들이랑 하면 안 돼. 춤 올라오는 거 안 보게 된다고?
네, 춤도 안 보고, 인스타에서 이제 스파링하는 거 같이 올리잖아요. 그거 가끔 봐요.
브이로그는 봐, 그럼.
아, 가끔 봤어요.
근데 공연하는 거 이런 건 안 보게 돼?
잘 모르니까, 잘 몰라서 제가 추질 않으니까.
맛있네. 잘하네.
네.
금요일도 승수랑 MMA 연습해.
네. 네, 알겠습니다.
한 두 판이라도. 매장 깔끔하고 잘 해놨네.
네.
체인점에서 정해진 그 모양대로 하지 않았어? 그 나무로 막 짜가지고 룸처럼, 그지? 지금은 그냥 테이블에다 치킨집처럼 해놨는데?
아니면 그냥 원래 있던 가게에다 한 거 아니에요? 혹시 그냥 원래 있는 술집에다가 메뉴 만드는 거 아닐까요?
아, 그냥 그런가?
이런 거 완전 처음 보는데?
나 투다리 이렇게 해놓은 거 처음 보는데?
네.
오늘 왜 이렇게 스파링 많이 했냐?
전 적당히 했어요. MMA 복싱 하다가 이제 마지막에 창대랑 권성이랑 노기 한 판씩 했어요.
졸려? 왜 그래?
아니, 아니. <coughs> 아니, 아니.
피곤해서? 야, 올해 한번 태국 여행 가자.
예.
태국이나 라오스나.
아, 라오스는 한번 갈 생각 있어요.
진짜로?
예. 가는데 몇 시간 걸리죠?
라오스 한 4-5시간 걸리겠지. 여행도 한 번도 안 해봤잖아.
아니면 금요일 저녁에 가서.
주말만? 너무 짧지.
그러면 한 몇 월 달에 갈래?
주말 이용해서, 예, 금토일,
그러니까 금토일 월 오전에 도착한.
예, 예.
그러면은 일요일 밤에 타고 와야 돼. 금요일 날은 아예 밤 비행기는 없을 거야. 그날은 쉬어야 돼. 금요일 날 뭐 한 뭐 오후나 뭐 해가지고.
금요일 날 좀 아침에 일찍 가서,
아, 좀 일찍 가서. 아니면은 새벽 비행기, 그지? 너무 짧으니까, 그지?
예, 월요일 날 한 점심쯤에만 와도 괜찮을 것 같아요.
그러면 인천공항에 한 8시, 9시에 도착해야 돼.
아침에요?
그래야 여기 오는데 한 2시간 걸려.
예, 저도 이제 안 나가봐서
그러니까 모르는 거야, 안 가봐서. 아니, 근데 <laughs> 내일 모레면 50인데 외국도 한번 못 나가보고.
매여 있었죠.
그러니까 일만 하고, 그게 뭐야.
뭔가 이제 좀 많이 이룬 다음에 가려고 했는데, 예, 쉽지 않더라고요.
아. 그러면 60 넘어도 안 되고 70 넘어도 안 돼. 그리고 뭐 재밌냐? 늙어서 가면 뭐 재밌냐? 그 뭐 휠체어 타고 다닐 수도 없고 나중에. 가서 또 이렇게 해변이나 이런 데 있으면 좀 쉬고, 만약 태국을 가면 해변 같은 데서 또 쉬고 섬에도 들어가 보고, 또 거기 마사지 유명하잖아.
예, 예,
과일 싸고 음식 맛있고 관광지도 좀 가보고, 만약에 또 그 인근 다른 국가 가면 또 시골의 그런 정취도 느껴보고 그러는 거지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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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야 될 것 같아요.
올해는 한번 가보자, 짧게라도. 음.